세계수영선수권대회 조직위원회 사무총장이 진통 끝에 선임이 됐습니다. 앞으로 대회까지 남은 시간은 삼 년 남짓, 시간도 빠듯하고 해야 할 일도 많습니다.
네, 그래서 오늘은 조영택 세계수영선수권대회 조직위원회 사무총장과 이야기 나누는 시간 마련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십니까?
네, 진통 끝에 선임이 되셨습니다.
네.
아, 부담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.
네, 세계 수영대회는 이제 월드컵 등과 더불어서 세계적인 스포츠 메가 이벤트이지 않습니까?
네.
저희 시민들께서 그동안의 준비가 좀 미진한 데 대해서 염려도 많으시고요. 따라서 큰 책임감을 갖고 있습니다. 앞으로 이제 대회 준비에 차분히 임하면서 역량을 모두 쏟아부어서 걱정 안 되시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.
네, 조직위원회 구성은 끝났지만 대회 준비 전까지 법인 승인 등 해야 할 일들이 많이 남았습니다. 어떠십니까?
그렇습니다. 이제 법인 설립 등기나 저희 사무국 조직 구성이나 이런 일들은 이제 행정적으로 처리돼야 될 일이고요. 또 내년에 필요한 예산의 확보, 또 연말 십일월 말쯤 되면 카나다 윈저라는 도시에서 피나 뷰로 컨벤션 행사들이 예정돼 있거든요.
네.
거기에 가서 필요한 이제 프레젠테이션도 하고 또 필요한 마케팅 준비 등 좀 바쁩니다.
네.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방금 말씀하셨듯이 예산 문제인데 정부는 약간 미온적인 자세인 것 같습니다.
네.
예산 확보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.
그렇습니다. 이제 시민들께서 많이 아시겠습니다만은 당초에 유치 신청을 할 때보다 지금 용역 결과 소요 예산 규모가 많이 늘어났거든요.
네.
거기에 대한 정부와의 견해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그 문제에 대해서 이제 충분한 설명과 설득을 통해서 차이를 좁혀나갈 계획이고요. 다행한 것은 내년도 정부 예산에 지금 기획재정부에서 실무적으로 준비한 바에 의하면은 약 십구억 정도 내년에 필요한 설계비 등이 반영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.
부족한 건 더 보완을 하고 이제 예산 준비에 총력을 기울여 나갈 계획입니다.
네, 사무국이 설립되고 나면 대회까지는 이 년 팔 개월 정도의 시간이 남는데요. 그 안에 수영장과 선수촌 건립이 가능할까요?
이제 지난 오월에 피나 실무진들이 와가지고 저희 남부대학에 설립돼 있는 시립 수영장이 있지 않습니까?
네.
그 경기장을 주경기장으로 하는 데는 잠정적인 합의를 보았습니다. 필요한 이제 시설 보강 보수가 필요한데요. 그거는 이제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, 선수촌 문제는 어, 광산구의 송정 주공 아파트를 재건축하는 걸 선수촌으로 사용할 계획이거든요. 이제 이주 철거 등이 시작되기 때문에 금년 연말까지 이주 철거를 마치면 내년부터 어, 약 이십칠 개월 공기면 어, 선수촌 건립도 큰 지장이 없습니다.
네.
잘 준비하겠습니다.
네.
근데 이제 광주에서 치러진 것 중에 이제 유대회 어, 이후에 세계적인 대회라 유대회가 이제 자체적으로는 이제 잘 치러졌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어서 세계 수영 선수권 대회도 부담이 좀 되실 것 같습니다. 어떻게 치르실 예정이죠?
이제 부담보다는 어, 유대에 가졌던 그 경험과 그런 노하우와 인적 기반이 큰 그, 어, 자산이 될 것 같고요.
네.
다만 유대회는 이제 대학생들의 스포츠 제전이었고 이 대회는 이제 성인들의 행사이기 때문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좀 마케팅이나 또, 어, 홍보나 또 방송이나 이런 또 다른 분야들이 많이 있거든요.
네.
그런 분야들은 이제 보완을 해서 나간다면 이제 우리 광주의 명품 도시로서 브랜드 가치도 올리고 또 스포츠 육성 도시로서 위상도 살려나가는데 큰 계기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.
네.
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.
자, 이천십구 년도에 이루어지는 세계적인 스포츠 이벤트거든요. 세계 수영 선수권 대회 잘 치러졌으면 바람입니다.
예.
오늘 와주셔서 고맙습니다.
네, 많이 도와주십시오.